죄송합니다.
아, 몰래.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아, 성민님 가요, 가요, 가요.
아, 너무 가까이 있으면 안 돼요. 이거 확대돼요, 이거.
안녕하십니까.
네.
아니야!
베이드입니다.
아, 가세요, 가세요.
아빠!
방송 제목 아니잖아요.
맥조리 난 마크!
베이드님 빨리 오세요. 네.
아, 뭐 하세요?
난 내 방송 이렇게 셋이 찍을 거예요.
자, 오늘은 뭐 할까요?
자, 오늘은 한 명이 빠져서.
어, 오늘, 오늘,
몇 명 누군가 빠졌어요.
매트 운동이요! 어!
아, 그거! 문성민이 맨발로 밟아!
맨발 밟아. 아, 그거 찍어야죠.
이 왜 먹어요?
화이트 화이트 초코님이 이, 이 문성민 발, 이 맨발로 이 밟았는데 이거 이걸 먹었어요.
이 더러운, 이 더러운!
내가
진짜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이거 방송이 아니라, 이거 짠 게 아니라, 그냥,
야, 뉴스예요, 뉴스, 뉴스.
그냥 운명이었던 거예요.
김유수님.
겁니다. 아니, 먹은 겁니다.
왜요?
얼굴이 더럽게 크네요.
네,
야, 확대해서 그래요, 확대해서. 확대해서 하면 원래대로 그렇고.
나봐야지. 왜 이렇게 작지?
에디,
내 화이트 초코님 카메라맨 변신. 액션. 아니, 빨리 방망나무로 가요.
내가 찍을게.
갑시다.
니도 해.
Let's go!
내가 찍을게.
똥 밟지 마시고요.
아니요.
아, 나, 나 밟은 똥을 먹는 거랑 마찬가지야. 아, 끝났어!
자, 다 들어오세요.
자, 일단 다른 애가 타고 있어서.
성민이 가요. 네, 지금.
저 양말 뚫어질 뻔했어요. 너무 미끄러.
오늘 방송 못해. 아, 네, 여기서 백핸드, 백핸드 보여드릴게요.
아, 백핸드.
안녕하세요.
아, 제가 빠가 됩니다.
백핸드!
안녕하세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나와, 씨.
아, 네, 찍지는 못하겠지만.
<laughs>
네, 하겠습니다.
바닥 과연
잠깐만, 잠깐만요.
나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빠라바라밤.
어, 과연 바닥이
아씨.
박현우님 나오세요.
네, 바닥 백핸드. 자, 시작하시죠.
네.
바닥
어, 카메라맨.
아, 조용해, 얘들.
제가 뒤로 돌아볼게요.
바닥.
하나, 둘. 아, 아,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제대로요.
자, 하나, 둘.
어, 그거 알았다.
그렇지.
쫄죠?
못하는.
병수야, 병수야, 아까 너 그 문자 때문에 너 얼굴 여기 자주 가려졌다.
아, 조용히 좀 해요. 문성민님은 방송
자, 방방을 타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한 번 할게요. 한 번만.
각, 아, 한 번만 더 하고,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이거.
엔지, 엔지.
방방을 기다리겠습니다.
나와주실래요?
엔지, 엔지, 준비.
문 닫아.
와, 쩐다.
아!
이제 방방장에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찍었어요. 네, 자, 오늘 까꿍.
방방장 순간,
자, 작가님 나오세요.
내리라고. 병수 작가.
네, 지금 못합니다.
병수 연예인.
야, 가위가위보 할래요? <laughs> 가위가위보 벌칙해요.
아니요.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벌칙.
야, 이제부터 시간 지나.
이렇게 찍어야 돼.
이렇게요?
이제부터 시간 가.
너 누구 거예요?
다 앉아요.
이거 찍어, 이거 찍어.
버리기 몰카?
야, 저기라 버리기 볼 거.
버리기 몰카?
안 돼요, 안 돼요.
가위가위보 벌칙 받기.
야, 이제부터 오 분 시작.
어, 가위가위보 벌칙받기 이거.
이거 다 먹기.
얼굴.
아니, 아니. 가위가위보 엉덩이를 쓰기.
야, 이제부터 벌.
성. 이름 성만 쓰기. 콜?
간장이 사무실에 있는 거 아니?
그럼 인디안 법.
우연님은 겁나 역 같은 새끼네.
욕하지 마세요.
저도 안 해요.
죄송해요.
우연님은 너무 뭐 우연님, 우연님, 문승민님 같이 찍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뺐습니다.
몰라요. 아, 저 지금부터
아까 욕은 죄송합니다.
저는
안 한다.
저 진짜 장민규 장인
나와보세요.
우리 여기에서 오래버티기
이가
나와보세요.
해봅시다.
저 장민규 장애인 색 이가
순간이동하죠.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형님. 들리나?
직접 백핸
충분히 되네. 충분히 됩니다.
아유,
자, 백인데?
직접 백핸드 한 번 하고 가위가위보 진 사람 벌칙 받기 하겠습니다.
나오세요. 아, 아, 저 안 할래요. 안 돼요.
무슨 벌칙 할 거예요?
여기 있는 사람 다 해야 돼요.
우연님, 아, 나와보세요.
아, 저 안 하고 할 거예요.
아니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아니 구독을 늘리기 위하여 이 정도는 해야죠, 솔직히.
할게요.
아니 시 이건
자, 시, 자, 진짜 빼꼼이 얼마나?
그렇죠, 그렇죠.
이건 아니, 완전 쉬운 거지, 가위가위보는.
나오세요. 나와보세요. 이거는 껌이랑 마찬가지예요.
그렇지.
와, 막
와.
아, 다리 내려가면.
이런 좋은 영상 보면 막 구독 늘던데.
다음 스쿠프
이제
아, 진짜 빼꼼.
좀
나 어차피 우현이 거 계속 구독 중이야.
나와보세요.
구독자 열두 명.
구독 중이야. 나 구독자 나 어제 우현이 거. 나도 어제 구독했는데.
우연이하고 미, 아, 인승이 거 눌렀는데 나와보세요.
화이트 초코 이트 이트라
나도 나는 제 거만 눌렀어.
저는 파티입니다, 파티.
불러.
아! 스쿠프 가렸어요.
님은 파티예요.
에이!
이제 가위가위보 벌칙을 받겠습니다.
벌칙이 뭔데요?
어, 인디안 밥? 아니면 엉덩이 이름 쓰기, 성만 쓰기?
아니 아니. 그래요.
엉덩이 이름, 엉덩이 성만 쓰기.
너 찰리찰리 해볼래요?
그래.
아, 그래요?
어, 무섭게.
찰리찰리 제물 찰리찰리.
불, 불 끄고, 불 끄고요.
봅시다.
어, 요거, 요거, 요거.
아, 불 끄면 이게 화면이 안 나와요. 봐봐요.
아, 그래요? 나오나요?
제 거 나와요, 제 거.
나오긴 하는데.
근데 어쩌라고요? 진짜요?
아, 근데
아니 들어오니까 나오겠죠. 왜 안 나와요?
아, 그냥 불 켜고 합시다. 요거, 요거 빨리 정리해요.
키고 해도 괜찮아요.
요거. 불 켜고, 빨리 이렇게
아, 제 걸로 해요, 저 거.
제 옆에 두개
여기서 하게요? 그냥 맨바닥? 아, 불 끄고 해야지 제맛인데, 그쵸, 여러분?
여러분들, 이건 십오 분씩 끊어서 해야 되네요.
네, 누워요. 네, 여러분 이렇게 누워요.
이
여기.
나도 여기 해야겠다.
이말, 이말, 이말.
안녕하세요. 하지 마요. 잡고 있어. 자,
아, 똥이 있어! 문성민님! 밟아가지고.
아!
자 지금 찰리찰리 순간이동했습니다.
거의 새거.
네, 일단
오.
일단,
자, 찰리찰리 순간이동.
아니, 아직 준비하는 거니까 찍지 마세요.
너무 끼느리가 않은데.
자, 찰리찰리 순간이동했습니다.
괜찮아요. 큰일 났네.
자, 자
Yes, no.
Yes, no.
찰리찰리 순간이동했습니다.
여기를 그럼 영원 빠져나간다.
네.
그냥 대충 하세요, 그래.
자, 아예 대충 해놓은 다음에요.
아니, 왜 저한테 그러십시오? 다른 아이
시작. 잠깐만.
제가 해볼까요?
네, 찰리 찰리를 해보겠습니다.
됐네.
아니에요. 안 지워지잖아요.
자, 모두 총, 손을 치워주시기 바랍니다.
평평한 데에서 하셔야 돼요.
손 안 치우는, 아니, 손 치우는.
됐어요. 됐다!
됩니다. 네, 제가 일단 이렇게 질문하죠.
자,
이렇게 네, 네 먼저 하세요.
제가 먼저요?
네, 이렇게 갑니다. 순서.
어, 우리가 구독 팔십만 개를 할 수 있을까요?
먼저는 찰리 찰리가요.
강인숙님.
아니요.
다음 강병수님.
오! 어!
Yes!
뭐지?
어, 저, 다음 강병 강병수님.
살짝 옮기셨어요, 여러분.
이렇게 이거, 이거 다 입 막아요.
제가
네.
구독 팔십만 명을 넘길 수 있대요.
찰리 찰리야, 너는 나를 죽일 거니?
그런 얘기 하면 안 돼요.
예. 누가 바람 불렀니?
<laughs>
자, 인승.
저예요?
죄송합니다.
다음 문성민님.
찰리 찰리야, 넌 여기 있니?
당연히 있겠죠.
다음 박현우님. 반응이 왔습니다.
찰리 찰리야, 넌 천사니?
아니겠죠.
아!
아!
이거 사기였습니다.
<laughs>
네, 이거 차이 인승님 때문에.
아이, 아, 그전에는 진짜로 됐는데?
다시 합니다. 다시.
제가 드릴게요.
아, 뭐
다시 합니다.
좀 해주세요.
하세요? 아, 제가 해볼게요. 아, 병수님 좀.
근데 왜 육 분?
됐어.
아니에요.
아주 다시 해야죠.
땡이에요. 땡이에요.
불었잖아요.
지금 아까 병수님도 그랬잖아요. 맞아요. 그래도 패스했잖아요.
병수님도 그랬으니까 그냥 했어요.
알았어요. 이제 타임 막아요. 인승님도 막아요.
현우님 하세요.
아니요, 현님 아니잖아요. 현님 넘어가야죠.
입 막아.
그래요. 병수님도 하고 불어도 넘어가요.
입 막아!
이요.
입 막아요.
입 막아요.
조용해요.
현우가 아까 질문했던 게 뭐였지?
팔 분 지나.
찰리 찰리야, 넌 악마니?
자, 강인숙님!
안 할게요, 진짜.
아니, 일로 와.
접니다, 이제.
네. 다 일로 와요.
어, 뭐지, 뭐지?
노, 노, 노 갔어요.
뭐가 같습니다.
찰리 찰리야, 너는 여기 있니?
하세요.
불 끄고요.
반응이 없죠.
인승님 하세요.
아, 미신일걸요.
근데요.
찰리야, 찰, 아, 찰리, 찰리야.
미신이에요. 근데 이거 한 바퀴 돌아가면 진실이에요.
찰리, 찰리야. 우리가 좋아요! 천만 개를 할 수 있겠니?
천개, 천개.
울지 마요. 어디서 어디서?
저 안 불렀어요, 그죠?
이렇게 아니 미친놈이.
저 안 불렀죠?
이러잖아요. 아까 저
어, 어,
욕한 거 같은데.
찰, 찰리 찰리야, 너는, 아니,
잠깐만요.
아니죠.
나는!
여기죠.
아니, 참, 해볼게.
아, 여기죠, 여기.
어, 살짝 이게 더한 것 같아.
이거 되나? 아,
아.
아우.
아, 찰리 찰리 아, 하지 맙시다 그냥. 아,
근데 방방으로 갑시다.
한 번만 해요.
망할 것 같은데요, 여기에다가.
방방으로 순간이동 해야죠.
됐다.
방방으로 순간이동 해야죠. 방방으로 순간이동 준비합시다.
아니!
아, 버려.
나 방방으로
아, 맞다.
순간이동, 순간이동.
순간이동.
순간이동 합시다, 순간이동.
안 깨졌어.
순간이동, 순간이동.
순간이동 여러분 아시죠? 순간이동.
아니야.
예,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아, 순간이동.
아, 우리! 우리 다 모아가지고.
박수 쳐.
하나, 둘,
아!
삭제했어요. 대단하죠.
삭제했습니다. 얼마 여기서 뭐했어?
우리가 먼저 기다림.
우리가 먼저 기다림.
근데 니네가 기다린 시간 영 분이 우리 피부
우리 기다리는 시간 지금.
아, 여기 괜히 들어왔나 본데요?
어, 근데 여기 들어와서 기다려야지.
아니, 순간이동할래요?
아니세요?
기다리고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빼고 플래시. 빼고 플래시. 저도 할 거 있어요.
제가 죽일게요. 죽이세요.
제가 할게요.
나와요.
아니에요.
아, 저 친구들
님 나와요.
아, 왜 찍었어요? 전 여기 앉아있을 건데요. 네, 뭐 할까요?
안녕하세요.
왜 여기서 있어요?
찍으세요.
동수님 뭘 할까요?
눈 서 있는 건 대박.
어, 백핸드예요. 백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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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핸드.
네, 백핸드 갑니다. 백핸드. 아, 백핸드.
네, 형님 하시죠. 네. 아, 튕겨들기 두 번 갑시다. 연속 세 번 갑시다. 세 번.
아, 세 번 갑니다.
세 번 갑시다. 세 번.
하나, 둘, 사 분 남았다.
바로 고! 둘, 오, 넷, 넷, 다섯 번.
다섯 번. 어, 저.
네, 이제 직접 제가 자, 지금 빼고 빼고 네 번 갈게.
응, 네가 내리고 내가 탈게.
네 번.
내가 찍을게.
잘한다.
네가 내리고.
도전. 네, 빼고 네 번 갈게요.
여기서 네가.
내려 타지 마.
난 안 타고 있잖아, 이승아.
두 번,
그래서 여기
네가 내리면
네 번, 네 번.
네 번. 자, 네 번
내려.
맞아.
갑니다.
여, 여기 들어오기만 해도 탄 거야.
맞아. 나와.
아, 직접 빼고 직접 빼고 갑니다.
내려 너. 직접 빼고 내려.
니 우리 방송인 아니잖아.
인성님, 인성님.
내려. 니가 안 기다렸잖아.
나오세요.
네? 왜요?
있으면 아니, 여기 있으래요.
나는
나와요.
직접 자,
님 나가라고.
아, 방방 콘서트를 할게.
도전.
방방 콘서트.
직접 빼고 갑니다.
딴, 따.
네.
저는 얘 보여주시죠.
아, 측정.
뭐야?
다음에 다음에 측정하고 빼꽁 빼꽁 되나요?
그러면 아니 공이 직접 튕겨들기가 돼요?
공이 제겁니다.
아, 되네. 어, 아 말하지 마. 조용히 해.
되긴 되네요.
시끄럽네.
네가 방송한 거야.
직접 튕겨들기가
응, 지랄하지 마. 엑스아웃, 엑스아웃 백공.
개나리 새끼야.
엑사 응, 어쩌라고 인숙이 돼지 새끼가.
왜 개나리 새끼야?
응,
스완.
잠깐만.
스완, 스완. 자, 아, 그럼 백핸드 백공. 이 분 남았어, 너네.
백핸드 백. 백핸드 백공 간답니다. 안 이제 삼 분 남았어.
처음 시, 처음 시도.
처음 시도 안 됩니다.
야,
아!
아다다다다.
선생님, 야, 이거 처음부터.
뭐예요?
아, 아, 저기요. 아, 아, 열, 열세가, 아, 저, 저 압니다.
인생 쳤어요? 네.
저 압니다.
얘 처음부터 성공했어요.
저기요. 아, 아, 좀 나와주세요.
아, 우리 탔어.
아니에요. 어, 밖에서 기다려서 안 돼. 수고. 그 다음에 나임, 수고.
오 분 됐어.
어, 그래.
오 분 지나서 우리 타고 있잖아.
맞아.
셋. 야, 니네 삼, 사 분 남았다.
네. 아! 근데 백핸드 갑니다.
네.
아,
백핸드 백핸드 싱.
현우 내렸어, 못타.
아, 맞다. 했지 언제?
아, 못하겠다. 다섯 명 다 됐어, 이제. 원래 삼, 사면 네.
오. 오!
아, 저기요, 언니.
자, 백고 백핸드 갑니다. 죄송해요, 잘못 백핸드 백공.
안녕하세요, 현우님.
아, 어려운데? 백공 백핸드는
저 베이드예요. 야, 그럼 니 타원 대신 한 명 내려해. 아, 저기서 관중할게요. 여기 노란색 들어가기만 해.
자, 이제
방송 끝났고요. 여기까지 한 두 개로 가.
여기 이제 멈춰.
자, 저희들 이제 맨 마지막으로 백공 백공 한번 갈게요.
그냥 넘을 수 있었습니다.
아, 백 백공 하나 배틀하시죠.
아!
백공 한 번 뛰고 백공 한 번 배틀하시죠. 아마 백공 연속으로 두 번 하고 아, 시간 시간 없어요.
자, 여기까지!
강해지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방방 콘서트였습니다.
일주일이나.